아반떼 N라인 미친 가성비 옵션 구성하기. 미친 가성비 시리즈입니다. 국산차 옵션이 너무 많아서 뭘 골라야 할지 어려우시죠? 군더더기는 과감하게 빼버리고 돈값하는 옵션만 구성해 보겠습니다. 일단 아반떼 N라인은 너무 쉽습니다. 오토 들어간 걸로 스포츠 등급으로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통합 디스플레이, 하이패스만 넣습니다. 이렇게 하면 차값은 2,580만원, 장기 렌트로는 월 41만원대입니다. 왜 옵션을 이렇게 구성해야 할까요? 스포츠 등급이면 일반 아반떼 중간 등급과 옵션 구성이 비슷합니다. 운전석에는 열선 통풍 시트가 들어가고요. 헤드램프는 LED, N라인 18인치 휠, 그리고 전용 스포츠 시트가 들어갑니다. 편의 옵션은 조금 아쉽다 할 만큼이에요. 대신 외부 디자인 옵션은 풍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왜 넣을까요? 내비를 안 써도 이제는 인테리어 때문이라도 넣어야 하고요. 공기청정하고 오토 에어컨이라는 옵션이랑 패키지로 들어있어서 필수 옵션입니다. 통합 디스플레이는 강추드립니다. 계기판이 디지털로 바뀌고 무드등이 들어가는데요. 40만원밖에 안 하는 옵션인데 실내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훨씬 고급져 보이게 합니다. 그리고 하이패스는 애프터마켓에서 달아도 5만원밖에 안 하거든요. 근데 이 옵션을 굳이 왜 넣었냐면 눈부심 방지 미러랑 딸려있는 옵션이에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없으면 야간 운전할 때 상당히 불편합니다. 이렇게 하면 일반 아반떼 풀 옵션이랑 가격대가 겹쳐요. 성능을 선택하냐 편의 옵션을 선택하냐가 되는 겁니다. 또 미친 가성비로 찾아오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 달아주세요.